안녕하세요. 탱구네 하우스입니다. 임인년 새해가 밝아왔어요. 하지만 예측한 대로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다리는 희망의 메시지는 거짓이어도 좋으니 곳곳에 울려 퍼지길. 코로나라는 역병은 곳곳의 고통으로 힘들어 죽겠다고만 하네요. 그래도 어쨌든 새해가 왔고 억지로라도 새로운 루틴이 필요하고 새로운 마음만큼 긍정을 모아 모아 담아봅니다. 할 수 있어. 언제나 할 수 있어라는 말은 살기 위한 절박함 속에 밀어넣는 긍정의 시작입니다. 봄이 오려면 두 달을 기다려야 하나, 석 달을 기다려야 하나. 급하게 긍정의 꽃부터 피워봅니다. 건강해야 해. 할 수 있어. 운동도 해야 하고 잘 먹어야 하고 좋은 책도 읽어야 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려선 안 돼. 무엇보다 규칙적이어야 해. 게으름은 용서할 수 없지. 좋은 음악은 영혼의 양식이니 포기하면 안 되는 거야. 거창하게 나라, 사회 정의 잘 모르겠고 그저 나의 의지대로 건강하게 소박하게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동안 살기 힘들어 희망까지 버리는 일이 절대 없길 바랍니다. 올 한 해 작심삼일이 될지라도 나와의 작은 약속을 세밀한 규칙으로 하나하나 적어봅니다. 올 한 해는 제발 마스크 벗고 희망찬 웃음으로 좀 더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길 바랍니다.